네, 안녕하세요. 손이가요 채널의 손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참나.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여기는 어쩐 일이에요?
<laughs>
여기 어쩐 일로 오셨어요 또?
너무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알려주실까 해가지고 찾아왔는데요.
네네.
MBC 뉴스 혹시 엊그저께 보셨나요?
어떤 거?
제목이 전기 끊기면 못 나온다. 트렁크로 탈출해라. 혹시 보셨어요?
아, 테슬라 트렁크로 탈출. 그게 무슨 말이야? 트렁크로 탈출하라고? 아, 뒷문에는 수동 손잡이가 없다? 아, 그 말씀이에요?
그것도 이제 모델 3.
근데 너무 이상한데요? 아니, 왜 트렁크로 탈출해? 아, 뒷문에 락 해제하는 게 없으면 앞문으로 가서 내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1열이 있는데 왜 굳이가요?
그럼 트렁크로 가야 되겠네. 요거는 약간 논리 전개가 조금 잘못된 방향으로 튀신 것 같아요.
네.
스피커 뚜껑 열어야 잠금 해제 장치.
이 모델 X 같은 경우는 2열이 좀 특이하게 팔코닝 도어로 돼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언락 장치가 이제 스피커 내부에 숨겨져 있다.
아, 이분들이 뭐를 말씀하시는지 알겠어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는구나. 이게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도어를 여는 스위치하고 그리고 도어를 언락하는 스위치, 전혀 다른 문제예요. 근데 지금 보면 여기 보이는 이거는 열기 어려운 곳에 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사실 이게 열기 되게 쉬운 데 있으면 뒷좌석에 있는 어린이가 그거 딱 눌러갖고 열어버리면 시속 100km로 고속도로 가다 말고 문이 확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쵸. 호기심에 이거 뭐야 하고 딱 당겼는데? 네.
그거를 숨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이게 숨겨져 있지 않는 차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차가 언락을 할 수 있는 장치는 안쪽에 숨겨놓게 돼 있어요. 이게 그냥 노출돼 있으면 그건 니콜감이야.
네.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 언락 스위치가 고장난 적이 있었어요. 그게 옛날 BMW 고질병이었는데 언락 장치가 고장나면 문이 안 열립니다.
그럼 어떻게 창문 깨고 나가셨어요?
아니, 창문이 이렇게 찡 내리고 나가죠. 그래서 그냥 창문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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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갔죠.
아, 또 그런 경우가 있구나.
저는 그런 경험을 했죠. BMW는 트렁크를 열고 그 안쪽에 있는 짝짝이를 이렇게 하고 열어서 그 안에 보면 케이블이 하나 있어요.
네.
또 케이블을 열면 그러면 전체가 다 언락이 됩니다.
그거를
테슬라의 이 도어 안에 케이블이 있잖아요.
네.
그 케이블은 자동차마다 다 있습니다. 아주 깊이 숨겨져 있는데 제가 그걸 경험한 시점이 12년 전이에요. 이미 그때 프리미엄 수입차들은 다 그렇게 됐고
아, 그것도 이제 수동으로.
당연한 거예요. 그 숨겨놓는 거, 케이블을 당기는 거, 이게 어쨌든 굉장히 아주 이례적인 상황에서 하는 거지 정말 탈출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언락 자체가 자동차는 언락이 다 전동으로 돼 있기 때문에 락이 된 상태에서 배터리가 나가면 문이 안 열린다.
네. 네? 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를 이상하게 보는 게 더 이상한데?
근데 이분들이 뭔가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도어를 해제하는 요 스위치 자체가 전동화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동화돼 있는 건 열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도어를 여는 스위치는 기계식으로 돼 있어요. 모델 X 같은 경우도 앞좌석에 도어 여는 스위치는 손잡이를 한번 살짝 하면 그냥 열리죠. 한번 더 제끼면 기계식으로 그냥 열립니다.
네. 지금 셧다운된 상태에서 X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걸 열면 돼요. 소리가 나죠? 지금은 사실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살살 열면 되는데 이렇게 열리죠.
그렇게 2단계로 가져가는 건 다 똑같아요. 아우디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벤츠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게 테슬라가 새로운 걸 뭘 만들어서 붙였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아, 이분들이 살짝 걱정하시는 건 그거겠구나. 외부의 도어 핸들이 없어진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건 일반 차들은 그럼 바깥에서 문이 열리나요?
아니, 당연히 안 열리죠. 시속 40km 이상은 모든 자동차들이 전체가 다 도어 락이 되도록 돼 있어요. 다 전동으로 도어 락이 되고 해제도 전기가 있어야만 해제가 돼요.
네.
전기가 만약에 갑자기 방전된다 그러면 언락이 안 돼요. 그리고 국산차들도 한 소나타부터는 기계식 장치가 없어요. 락하는 곳에 도어를 두 번 열면 열리게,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고급차들은 다 그렇습니다. 언락이라는 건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그 문을 여는 문제, 이건 latch의 문제잖아요. 이 latch는 지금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어느 정도는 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같은 경우도 모델 S 같은 경우에 그게 안 튀어나왔다 이럴 수 있는데 언락을 하면 튀어나와요.
네.
그러니까 언락만 하면 밖에서 꺼낼 수 있는 거죠. 그 언락은 어떤 조건에서 언락이 되냐면 자동차 에어백이 터져서 정말로 이게 수습할 수 없는 정도의 큰 사고다 이러면 자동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에어백이 안 터질 정도의 충돌이면은 문이 안 열린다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왜냐하면 로드 레이지 같은 거 흔히 있잖아요. 얼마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네.
올림픽대로에서 갑자기 주행하다가 누가 차를 그냥 쿵 부딪힌 다음에 그 사람을 꺼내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차 안에서 이렇게 버텼던 거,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 너무 가벼운 사고에서 열려버리는 건 문제가 있어요.
열려도 문제가 생길 수 있. 그러니까 이게 손잡이가 숨어 있든 바깥에 튀어나와 있든 이게 언락이 되고 안 되고 이게 어떤 사고인지에 따라서 모든 차가 거의 다 동일한 거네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의 자동차들이 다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고 저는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12년 전에 제가 그걸 경험했을 때도, 아, 이렇게 되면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내가 물에 빠지거나 그럼 난 차 안에서 갇혀 죽으란 얘기냐?
네.
저도 그렇게 BMW 쪽에도 문의하고 그랬는데 답변은 유리를 깰 수 있는 도구를 차 안에 비치해야 된다는 거였어요. 근데 그게 정말 필요합니다. 만약에 차에 갇히게 되면 이걸 깨고서 탈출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좀 공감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깝지만 또 조심스럽기도 하고요. 이번 사고에서도 왜 문이 꼭 테슬라가 제조를 잘못해서 이게 문을 못 열어서 했는지.
그 안에 갇혔다? 조금 보도가 방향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정확하게 지적해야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잘못 공격하게 되면 문제 해결은 안 되고 위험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문제를 바르게 지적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계속
아니 뭐 따지고 보면 이번에 사고가 났을 때 이게 조수석 문이 안 열렸어요 얘기하는데, 그 사실이라면 운전석에 있는 대리운전 기사도 탈출 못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럼 그럴 때 우리 창문을 깨거나
구출의 가장 기본은 창문을 깨는 거죠.
네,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왜 이게 문이 안 열려서 늦었다, 그래서 사망했다, 이런 식으로 왜곡된.
사실 우리가 이 부분은 잘 모르는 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도된 바만으로는 저희가 섣불리 판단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운전석이 열렸으면 운전석으로 구출을 못 시켰을까, 이런 아쉬움은 확실히 남아요. 그래서 저는 구출 방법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정의돼야 되는 것 같고요. 이것에 대해서도 미국에서 소방관들에게 Vehicle Extrication이라고 해서 굉장한 교육을 시킨다고 하는데 모든 메이커들이 다 내놓고 있거든요. 이 차는 어떻게 구난을 해야 됩니다 라는 방식이 있어요.
자동차.
요즘 들어서 그 보강재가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소방관들이 사용하는 그 유압식 커터 가지고서 자를 수가 없고요. 테슬라 모델 X는 이 B 필러랑 도어 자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자르기 위해서는 딱 정해진 30cm 정도 약한 부위가 있어요.
네.
아래쪽에.
딱 그 부분이 자를 위치네요.
자르려면 거기밖에 못 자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숙지가 돼야 되고, 지금 이 사고하고는 관계없어요. 만약에 정말로 차가 문을 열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그때 그런 식으로 잘라야 된다.
네.
이거는 다 숙지가 돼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갈수록 차는 단단해지기 때문에 자동차별로 자를 수 있는 부위 정확하게 알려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테슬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비난을 많이 받고 있는데, 테슬라도 이런 상황일수록 뭐 실험용 기자재로 차는 비록 폐차가 되겠지만 모델 X 같은 거 소방관들한테 제공해서 그 소방관들을 교육시킨다거나 아니면 소방관들에게 이걸 어떤 식으로 분해해야 된다, 그런 정도의 노력은 기울여 줘야죠.
네. 네.
그렇게 해서 한국의 이 모델 X를 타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불안감 없이 이걸 타실 수 있도록 해줘야죠. 네, 테슬라가 좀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뉴스에서도 굉장히 또 이상한 걸 봤는데요.
예.
유튜브 한테타 채널이라는
그러고 보니까 그 영상 저 봤어요. 한테타님이란 분이 요 영상을 찍어서 올렸잖아요.
테슬라에서 비상시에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예.
굉장히.
차문 여는 법 공유.
근데 뉴스에서는
그러니까 마치 테슬라 이용자들이 무서워서 이 문을 어떻게 여는지를 서로 공유하고 있다, 이런 얘기처럼 지금 되는 거.
네. 네.
그게 아니라 한테타님은 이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를 열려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의도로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 요지를 정반대로 뒤집어서 이건 보도가 너무 나이스하지 못한데요.
완전 왜곡시켰죠.
그리고 보도가 지금 또 잘못된 거는 부정적인 이슈를 얘기하고 테슬라 쪽의 입장을 전혀 들어보지 않았어요.
네. 그쵸. 테슬라 코리아의 공식 입장 정도는 또 들어봐야 되는 건데
하다못해 전화를 했는데 전화 뭐 답이 없더라라든가, 뭐 이건
네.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 너무 부정적인 의견만.
문을 여는 게 다 안 열린다고 이렇게 하는데 모델 X 타시잖아요.
네.
문이 잘 안 열려요?
제가 사실 해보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영상 한번 볼까요?
팔코닝의 하단에 보면 여기 스피커가 있죠? 그럼 여기 덮개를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손이고요.
그냥 이렇게 힘을 줘서 손가락 넣어서 빼면 잘 빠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요거를 한번 잡아당겨 볼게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인데요. 일단 문이 덜렁거리죠? 그냥 되게 쉽게 이렇게 쏙 나갈 수 있습니다.
네, 잘 열리네요.
잘 열려요.
아니, 근데 이분은 왜 못 여는 거야?
저는 잘 열리던데요. 이게 지금 외국의 영상을 보면요, 어린 아이가 열고 가는 영상도 있어요.
아, 뭔가 잘못됐네요. 아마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세팅한 이 환경 자체가 뭐가 좀 잘못돼서 아마 이걸 못 열고 계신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라는 거 아니에요.
네.
테슬라 모델 X의 그 문이 되게 무겁기 때문에 이걸 못 열 것이다 라고 생각되기 쉽지만 사실 여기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네. 네.
위쪽에 마련돼 있어요.
네.
이런 무거운 물건을 스프링에 걸어서 무겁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래서 이 도어가 이 상태로 이렇게 올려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밀어도 이렇게 들린다는 거지.
네.
가장 압권인 건 이거네요.
이분은 근데 일렬로 나갔네요?
지금 이분은 뒤에서 앞으로 와서 일렬로 가서
일렬로 나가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그게 완전히 이상해요, 여기.
앞으로 또 잘 나가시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렬로도 잘 나가시는데 왜 굳이 또 트렁크로만 나가야 된다고 어그로성 제목을 다셨을지.
왜 굳이? 참, 사실 저는 이 영상의 의도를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뭔가 사실을 왜곡해버리면 아무리 좋은 주장도 힘을 얻기 힘들겠죠. 안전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뉴스나 기자들이 정말 올바른 정보를 얻으려는, 팩트체크를 하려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은 기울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테슬라를 비난하는 걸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 도어 캐치가 사라지는 거, 지금 이미 넥소 이런 차들도 이미 안으로 쑥 들어가거든요.
네. 그쵸. 네.
이거 이제 앞으로 나오는 현대차에도 다 들어가고 거의 모든 전 세계의 자동차들이 다 들어갈 거예요.
네. 네.
뭐 사고 나면 열려요. 아니, 사고 나면 열립니다. <laughs> 사고 나고 에어백 터지면 다 열려요.
네. 네.
테슬라도 마찬가지. 네, 그게 어떤 특정 회사가 특정하게 바보 같은 선택을 할 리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동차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어쨌든 이건 생명을 다루는 거니까 너무 가볍지 않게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시고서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네. 손이가요 채널의 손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